안녕하세요. 애농팜입니다. 오늘도 애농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희 애농팜 지금 바위솔들이 이 추운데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제가 잠시 찍어 보겠습니다. 지금 모두 하얗게 서리에 막 서리 옷을 입고 이렇게 지금 하얗게 되어 있습니다. 오색기린초도 이렇게 새잎 꿩의비름이죠. 엄청 예뻤었죠. 제 영상 보신 분들 색깔이 아주 환상적이었는데 지금 겨울이 돼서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지금 제가 이렇게 다 잘라 주어야 되는데요. 그냥 잘라주지 않았습니다. 이 상태로 더 놔두고 싶어서요. 여기를 이렇게 다 잘라 줘야만이 봄이 되면은 또 오색기린초가 새순이 엄청 예쁘게 올라오죠. 그래서 1년 동안 또 나를 기쁘게 할 것입니다. 다들 자, 이렇게 보실까요? 이 아이는 연화바위솔인데 제가 연화아씨라고 합니다. 넉줄고사리 하우스에도 여러 개가 있는데 제가 이 아이는 지금 밖에다가 일부러 내놨습니다. 저 뒤에 있는 이 아이도 해국이죠. 바닷가에 가면 많이 있는 해국입니다. 근데 지금 제가 누른 잎은 띄워주었고요. 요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자, 이거 바위솔들이 지금 하얀 옷을 입고 있어서 무슨 바위솔인지 모르겠죠. 네, 이거는 피핀입니다. 여기도 지금 바위솔하고 홍옥하고 이렇게 같이 있는데요. 홍옥도 이렇게 하얀 옷을 입었습니다. 이렇게 하얀 옷을 입었죠. 홍옥도 이렇게 보시면 홍옥 엄청 예쁘고 월동을 잘하죠. 자, 여기는 제가 깨진 항아리에다가 뚜껑이 깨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여기 홍옥을 이렇게 심어 놓았습니다. 그랬더니 뿌리 내리고 잘 살고 있네요. 요 뒤에 요거는 와송입니다. 지금 하얀 옷을 입고 있고 너무 추워서 안쓰럽죠. 그렇지만은 이 아이들이 봄 되면은 걱정 안 하셔도 될 정도로 아주 언제 그랬냐는 듯이 예쁘게 다시 새순이 새록새록 올라오면서 너무너무 예쁘답니다.
며칠 전에 찍어서 올린 영상 연화바위솔이죠. 이렇게 하얀 옷을 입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잎장을 닫지 않았습니다. 이 아이는 제가 계속 지켜볼 거고요. 잎장 닫지 않은 아이들은 아마 죽을 것 같아요. 살아나기 힘들 겁니다. 근데 여기 지금 같은 땅인데 이 아이는 지금 월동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잎장을 딱 오므렸죠. 여기 보시면은요. 이쪽에 있는 아이들 며칠 전만 해도 얘들은 잎장을 닫지 않았었는데 여기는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은요, 이렇게 잎장을 닫았습니다. 이런 아이들은 봄에 다시 새순이 새록새록 날 건데요. 이 아이들은 지금 잎장을 다 벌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얼은 듯 싶어요. 제가 지금 이쪽 아이들에 대해서 제가 잘 모르는 것은 제가 지인 집에서 이것을 많이 얻어다가 제가 심은 거거든요. 이쪽에다가 따로. 그래서 이 아이는 제가 종자가 다른 건지 뭐가 다른 건지 제가 올해 처음 키워보는 거라서 우리 집 연화바위솔하고는 좀 다른 건지 이 아이들만 왜 그러는지 제가 계속 지금 관찰 중이랍니다. 다른 연화바위솔은 다 잎장을 닫았거든요. 여기 지금 하얀 옷을 입고 있죠. 이 아이도 파라칸사스입니다. 근데 파라칸사스 열매가 이렇게 겨울이 돼도 이렇게 빨간하게 있답니다. 여기도 파라칸사스. 아직 이 아이들 삽목해서 제가 키운 지 2년 됐기 때문에 올해 처음 열매를 열린 거라서요. 열매가 많이 열리진 않았습니다. 내년에는 더 많이 열리겠죠. 이쪽에 이 아이들 남천이죠. 남천은 열매가 제법 많이 열렸습니다. 이렇게 겨울에 삭막한데 빨간 열매를 보여주기 때문에 남천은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남천은요, 이 집안 잘 크면 집안의 남자들이 잘 된다는 그런 속설이 있답니다. 이쪽에 있는 남천도 빨간 열매가 많이 열렸죠. 더 많이 열렸어야 되는데 제가 이거 봄에 옮겨 심었습니다. 옮겨 심으면 이렇게 많이 열리진 않거든요. 그래도 열매를 달아주었습니다. 이쪽에 있는 이 남천들도 열매가 많죠. 이렇게 겨울에 빨간 열매를 볼 수 있는 것이 파라칸사스와 남천이랍니다.
이쪽에 있는 바위솔들도 다 지금 동면에 들어가 가지고 휴면에 들어가 가지고 너무 볼품이 없죠. 그렇지만 봄 되면 또 엄청 이쁜 모습으로 우리에게 보여줄 겁니다. 이쪽에 있는 바위솔들, 지금 노지에 있는 아이들은 전혀 물을 주지 않는답니다. 물을 주면 잎장이 벌어지고요. 잎장이 벌어지면 이 아이들이 얼어서 죽을 수가 있습니다. 이쪽에 있는 아이들은 제가 와송 여러 가지를 제가 여기다가 식용와송, 꽃와송, 또 화초와송, 여러 가지 와송을, 먹와송까지 여러 가지 와송을 제가 여기다가 심어준 거죠. 근데 아직 지금 이렇게 동면에 들어갔고 휴면에 들어갔고요. 이 아이들도 봄 되면 엄청 예쁘게 클 겁니다. 이쪽에 있는 바위솔들도 이렇게 노지에서 이렇게 동면을 하고 휴면을 하고 있습니다. 자꾸 동면이라고 하네요. 죄송합니다. 휴면입니다. 또 이 아이 굉장히 큽니다. 화면상으로 작아 보일지 몰라도요. 이 아이가 루즈입니다. 제가 굉장히 지금 얘를 관찰하고 애지중지하고 있는데요. 이 아이는 여름에도 땡볕에서도 이렇게 노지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한겨울에도 또 이렇게 노지에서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 자구를 많이 떼다가 여기저기다 좀 번식시키기 위해서 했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 이 아이는 거미바위솔입니다. 근데 이 아이도 휴면에 들어가 가지고 거미바위솔 같지가 않죠. 아유, 이렇게 조그만한 애들도 여기 자세히 보면은 지금 있습니다. 여기도 지금 바위솔 여기도 휴면에 들어갔네요. 이 아이들은 섬백리향입니다. 이렇게 겨울에도 파란색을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도 향기가 겨울인데도 이렇게 향기가 아주 많이 납니다. 엄청 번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도 내년에 이렇게 너무 많이 번져가지고 이 화단 위에서 너무 많이 번져가지고요. 이 아이들 내년에 다른 곳으로 아마 이사를 시켜서 어떻게 다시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 상태로는 너무 많이 이쪽에서 번져서 화단을 다 점령을 해버렸어요. 그래서 내년에 봄 되면 무슨 조치를 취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솔세덤도 이렇게 파릇파릇 지금 잘 자라고 있죠. 그리고 이 아이는 오색기린초고요. 또 이쪽에 이 아이는 다람쥐꼬리죠. 다람쥐꼬리도 이렇게 월동을 잘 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저기죠. 은사철입니다. 은사철도 월동을 잘 합니다. 근데 지금 화면상으로 제가 이렇게 보니까 금사철 같이 보이네요. 그렇지만 이 아이는 은사철입니다. 이쪽도 제가 이렇게 찍어 보았는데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고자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이쁜 영상도 많이 찍고 유익한 내용으로도 많이 담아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항상 애농팜 방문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